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비 피해는 없으시죠? 어제 제가 영상에 짧은 영상으로 저희 매장에 와, 비 내리는 거 정말 겁나더라고요. 쇼츠 영상 올려놨습니다. 자, 이 차량은 십구 년에 이만 킬로, 즉 요소수 전 모델이라 생각하시면 될 듯 하고요. 실 킬로수예요. 이만 킬로. 저희 뭐 이 키로수 조작에서 이 한 대 팔기 위해서 우리 이 많은 차들을 못 파는 행위, 그런 바보짓은 절대 안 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전투 범퍼 달려있고 사이드 미러랑 바디랑 제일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터투 슈퍼캡 프리미엄 풀옵션이고요. 십구 년 이만 킬로의 오토 차량에 무사고, 여기 본네트 교환 하나가 떴어요. 범퍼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사고 유무에 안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자, 썬팅 한 대분 다 돼가 있고요. 우리 전륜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적재함 날개 전혀 이상 없고요. 적재함 바닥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공구통 이렇게 장착대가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아직 좀 더 타셔도 되고요. 여기에 적재함이 그냥 여기 그냥 말 그대로 자세히 보면 보이는 문콕한 게 있습니다. 뒤쪽 후륜 적재함 이상 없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전혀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하체 부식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렇게 또 띄워서 하체를 다 찍어줍니다. 끝까지 봐주시면은 제가 하체 점검하는 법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내 안에도 트립 상태, 시트 상태, 콘솔 서랍장, 그리고 뒤쪽 공간, 비상공구 삼각표지판 자키까지 이렇게 출고 당시 그대로 다 있습니다. 우차차차. 인젝트 쪽에 기름 새고 체인 케이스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벨트 역시도 아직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어요. 요거는 제가 띄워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저희 업체는 위에만 찍어 드리는 게 아니고요. 하체까지 다 찍어서 꼼꼼히 점검을 해드리는 업체입니다.
아이고, 차 깨끗하게 잘 타셨다. 운전석 트립 시트, 아유, 보통 이런 부분에 조금 까짐 있는데 전혀 없네요. 이 차는. 리모컨키 예비키에 뒤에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보조공구통 키까지 다 있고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에 핸들 리모컨, 전화기 연동 가능한 블루투스 달려있고요.
무선 방지 녹화 아홉 건과 충격 방지 녹화 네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잘 켜졌다. 투 채널 블랙박스 요렇게 달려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연결되었습니다.
제조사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풀 오토 에어컨에 aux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까지 다 달려있습니다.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뒷유리 열선, 더 이상의 옵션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연도에는. 야, 내비까지 다 얹어 놓으셨구나. 선바이저 등등도 이상 없고요. 자, 저희는 지피에스까지 정확히 잡아내네요. 대구 달서구 장기동, 요게 바, 장기 파랑새 마을 옆에 저희가 단독 매장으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에스디카드를 한번 뽑으셔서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시면 좋을 듯 하네요. 엔진 소음, 변속 충격, 그 다음 접이식 사이드미러 이렇게 달려있고요. 이야, 이거 참 진짜 귀한 매물에 귀한 키로수입니다. 그죠? 이만 천 킬로에 보시다시피 알피엠 정상적으로 유지 중에 있고요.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자, 제가 요거 옮겨서 저렇게 하체 리프팅까지 해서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네요. 하체 역시도 전혀 부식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우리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인데 아직 조금 더 탈만합니다. 그러나 장거리 타시는 분은 연도가 오래됐기 때문에 저는 좀 교환하셔서 운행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러나 저희가 이대로 상품을 진행을 합니다. 아니, 트레이드가 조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을 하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하체 부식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배기구 라인, 그리고 뒤쪽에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러는 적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뒤쪽 실린더 깨끗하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뒤쪽에 후륜 오일 십자 베링 조인트도 이상 없고요. 디피에프 역시도 충격 먹고 손상 입었는 부분 전혀 없죠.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엔진 오일 누유 일절 없고요. 라지에타 누수도 전혀 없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많이 남아있고요. 전륜 타이어도 아직 조금 더 타셔도 됩니다. 예, 이만 킬로. 아, 이게 또 통화를 하다가 또 중복될 수도 있고요. 요거 엔진 오일이랑 오토미션 오일, 뒤쪽에 후륜 오일은 교환하셔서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이 안 했을 거거든요. 이만 킬로의 오토미션 뒤 대여 오일 갈작하는 업체가 잘못된 업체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오토미션 오일이랑 뒤에 후륜 대여 오일은 교환하셔서, 그리고 엔진 오일까지 교환하셔서 하시면 잊어버리고 타실 듯 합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예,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본네트 단순 교환한 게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 역시는 전혀 보실 필요도 없네요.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고요. 프레임 역시도 전혀 손상이 없습니다. 하체에도 torsion bar, 엔드 부분, 활대 링크 전혀 이상이 없고요. 야, 진짜 실키로수입니다. 너무 키로수 짧은 차고요. 소모품 세 가지 오일만 한번 점검하셔서 운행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